전남 영암군 삼호읍에 삼백사 평 아담한 토지가 나왔다. 대불공단 목포와 가까워 접근성도 좋고 활용도 무궁무진하다. 직접 발로 뛰어 현장을 답사해봤다. 지목은 답이지만 현재 묵전 상태라 말끔하다. 도로는 폭 삼, 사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 차량 진출입도 편리하다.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까지 개발 가능해 전원주택도 세울 수 있다. 뒤로는 산이 포근히 감싸고 앞으로는 아담한 저수지가 있어 전형적인 배산임수 입지다. 대불공단 목포 근거리라 전원주택, 세컨하우스, 주말농장 등 다양한 용도로 손색 없다. 공시지가 십오만 원인데 매매가는 이십만 원, 저렴한 가격의 기회다. 단 시멘트 도로가 개인 소유라는 점과 농어촌공사 유지 점용허가 필요하니 반드시 확인 후 매수해야 한다. 도심과 대불공단 가까운 삼백사 평 땅을 이십만 원대에 원한다면 지금 주목해보자.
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간단하게 요약해서 소개드릴게요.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카카오톡 상담 등으로 남겨주세요.